며느리는 공주야, 공주 전생에.
참한 겉모습과는 달리 굳은 일도 마다않는 반전 매력의 소유자.
무채를 이렇게 익혀 먹는 사람이 어딨어?
아, 왜 반찬 투정?
외유내강 며느리 임채원. 아들을 위한 반찬은 물론이고
겉절이 먹고 싶다면서.
아!
완벽한 살림꾼.
나 우리 아들 심부름 안 시켜봤거든?
원더우먼이 따로 없다. 시어머니 정두리.
엄마를 엄마라고 부르지. 엄마를 아빠라고 불러요.
할 줄 알아야 돼.
이 나이 먹도록 전국 가봐본 적이 없는데.
힘든 일은 엄마에게 패스.
맛있게 드셔.
<laughs> 뭐 맛있는 게 뭐가 있어?
귀하게 자란 3대 독자 남편 최승경.
집이 뭐 좀
다 같이 며느리 집에 모였는데
인테리어가 조금 바뀐 것 같다.
아이고, 여기저기 널브러진 장난감에 바로 정리 나선 시어머니.
정리를 좀 해야지. 정신이 없어서. 아, 이거 참 준영이 방 거지?
시어머니 때문에 며느리는 안절부절. 또 남편을 위해 겉절이를 담갔는데.
뭐지?
아이고. 이게 뭐야?
때마침 겉절이를 담가온 시어머니. 아내 겉절이는 나 몰라라.
이거 좋아, 엄마.
다 같이 들린 가전제품 매장에서
신랑 앞 세워서 너 딱 나와 세웠지?
남편 덕에 살림장만 했었지요. 오붓하게 고부 사진 촬영하던 날 소녀시대 제복부터 섹시한 시스타의 걸스데이 멜빵춤까지 고부 사진 촬영 멋지게 완수! 며칠 후
어제 야구장에서 가자 그랬더니
한가로이 야구를 시청 중인 부부.
자기 진짜 그 쉬고 하라고 그러던데.
난 던지기를 못해. 근데 그래도 어느 정도. 어? 어머니네?
엄마?
응. 네, 어머니.
우리 쇼핑하자.
쇼핑이요? 아, 어디요, 어머니?
우리 동대문에서 만나자. 오래간만에 동대문 나가보자.
전 너무 좋죠.
11시에 동대문으로 나와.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이따 만나.
네, 조금 이따 뵐게요. 가자.
아우, 나는 별로 맞는 것도 없고 그래.
아니야, 있을 수도 있어. 요즘에 동대문이 얼마나 좋아졌는데, 자기야. 사이즈 없을까 봐 지금 그러는 거야?
거긴 사이즈 없어.
그러니까 이제 있어. 걱정하지 마, 있어. 준비해.
아이고, 있지 그럼. 걱정 마시오.
어머니 안녕하세요.
왔어?
아니, 여기 웬일?
아, 옷을 준영이랑 니랑 맨날 우리 집에 올 때 가만 보면 같은 옷만 입고 다녀. 그래서 내가 이럴 때 좋은 거 하나 사주려.
아니, 이 사람이 옷을 진짜 내 건 안 사줘.
어머, 어머, 어머. 아니에요, 어머니 옷 많이 있어요. 근데 맨날 똑같은 옷만 입고 다니서 그래요.
옷이 많이 있는지 없는지 나는 모르고 맨날 그 준영이랑 똑같은 옷을 입고 다니니까 아이고 옷이 없나 보다 해서 내가.
들어가 보자.
아,
아니, 옷이 없어.
그래서 옷이 없어?
아니.
뭐 어쨌든 감사합니다, 어머니. <laughs>
<laughs> 사준다면 좋대요.
아이, 좋지 그럼. 다 같이 옷 사러 출발.
예쁘다. 예쁜 거 너무 많다.
나 여기 오래간만에 나왔더니 완전히 달라졌네.
여기 이게 남자 것도 파네.
저도요.
남자 옷 여기 있다.
이건 남자들 판다.
여기 남자 옷이다.
남자들 옷. 애비야, 여기 남자들 옷 많이 판다.
봐봐.
이야, 이 남자들이 너무 말랐다. 이런 데는 있겠어? 어우.
여기요. 우리 아들 입을 만한 크다만 티 살 수 있어요? 네. 좀 큰 거로, 멋있는 거. 이거? 예, 그 같은 110이라도 이게 크게 나오고, 이거는 쫄로 나오고, 이건 또 크게 나왔지.
응. 응.
105라는데 이거 봐. 애미, 이거 하고 대봐봐. 이거 이렇게.
이거 이뻐?
응?
괜찮아?
옷은 예쁘네.
이거 한 번만 입어봐도 돼요?
응.
저기서?
또 여기 마음에 안 들면 또 이제 딴 데 가서 봐야지.
응.
우리 아들이 마음에 들어야 되니까.
예.
아니, 나는.